서울시가 성동구 서울숲공원 중앙호수 주변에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이름을 딴 정원을 만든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오늘 팔월 말까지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후원금 삼천만 원으로 서울숲 중앙호수 지상에 건축물 등이 없는 대지인 나대지에 별빛 정원으로 재탄생시킬 계획이라고 십사일 밝혔는데요. 서울시 관계자는 오백 제곱미터 규모의 나대지에 호수를 관망할 수 있는 산책로와 벤츠, 분수가 조성된다며 주변으로는 다양한 수목과 초화류를 식재해 시민들이 찾아오고 싶은 휴식 공간과 새로운 포토존 공간으로 자리 잡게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이천십이 년 신화숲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다양한 스타들의 팬클럽 후원을 통해 공원 및 녹지에 비어있는 공간에 숲과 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오십팔 명의 팬클럽 후원을 통해 이십 개소 지역 일만 육백이십구 제곱미터에 수목 이만 오천칠백십구 주를 식재했으며 이번 별빛 정원은 오십구 번째입니다. 서울시는 영웅시대 서울숲 컨서번시와 함께 민간 협력으로 상호 소통하면서 별빛 정원 조성을 추진하며 서울시는 사업의 기본 방향을 제시하고 관계기관 협의 및 제반 사항에 대한 행정 업무를 지원합니다. 서울숲 컨서번시는 사업의 설계, 공사 등 기술 지원과 함께 사업을 실행 관리하고 영웅시대는 사업에 필요한 재원을 후원합니다. 대상지 내 수목들은 나무 돌보미 사업을 통해 영웅시대와 시민들이 직접 나의 나무를 가꾸는 자원봉사에 참여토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나무 돌보미 사업은 우리 동네 주변 가로수와 녹지를 봉사활동에 관심이 많은 학교, 기업, 시민단체에서 내 나무로 입양해 돌보고 가꾸는 사업입니다. 최윤정 서울시 푸른도시국장은 도시녹화사업 추진에 대해 영웅시대의 자발적인 후원에 감사드리며 서울숲의 나대지 공간이 식물이 가득한 정원으로 바뀌면 더욱 쾌적해지고 시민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 줄 것으로 기대된다며 앞으로도 친환경 서울을 만들고 시민들에게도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 씨 관련 좋은 뉴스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씨 응원합니다.